액션. 왜 도망가? 왜 도망가?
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엄경음 씨와 하는 튜토리얼 몇 년 만이죠?
1년? 2년 됐네 벌써?
2년이에요, 2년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마스크 쓰기 시작했을 때.
영상 올릴 때마다 늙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모델님은 어디 갔죠?
그걸 저한테.
보라는 여러분 지금 되게 먼 곳에 있어요. 뭐 어쨌든 이제 오늘 보라 없이 찍는 튜토리얼인데 2년 만에 이제 발음 체크 한번 들어갈게요. 튜토리얼. 좋아진 것 같은데?
아, 좋은데?
오늘의 주인공은 우선 요거예요. weebill3 신형이에요. 좀 특이하지? 왜냐면은 지윤이 밀고 있는 게 항상 여기 엉덩이가 이렇게 나왔었잖아.
바가 나와 있지, 핸들이. 핸들이 없어졌네?
핸들이 없어졌어. 어쨌든 난 이걸 지금 좀 써보고 있긴 한데 컴팩트해.
그게?
<laughs> 퍼포먼스는 괜찮아.
그치, 용도가 다르다 이거지. 이거는 내가 봤을 땐 프로 용도?
프로 용도 쪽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상당히 괜찮아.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아니다.
말이 잘 안 나오나 봐요.
내가 찍는 사실 튜토리얼 영상이 막 기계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으니까 오늘은 어떤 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거냐면 지금 말 안 할 거예요.
그치, 그치. 에라이.
<laughs> 너무 마음에 드는 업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?
떡이요?
지윤에서 이걸 추가해줬어.
아,
이게 이제 마그네틱으로 이걸 넣어줬는데 이게 뭔지 알아?
그거 저 돌리는 거 아니야?
맞아. 그냥 이제 여기서 조립을 하고 붙여놓으면 돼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자성이 강해서 안 떨어져.
붙여버리면 된다. 아, 지금 벌써 12시가 넘었는데, 어?
금강산도 식후경.
그러니까 밥 먼저 먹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샷은 reveal shot이에요. Reveal이 뭐죠?
위빌이요?
<laughs> 너네 지금 발음 공격하는 거지.
<laughs> 아니!
<laughs> 오늘 영상은 이제 공원이랑 이 뒤에 도시view가 함께 나오는 곳이야. 내가 일부러 이런 장소에 온 이유가 있어.
뭐죠?
내 주변에 어때?
삭막합니다.
삭막하지? <laughs> 왜 이렇게 잔디가 갈색이야?
어,
이런 곳들에 보면은 샷이 단조로울 수 있어. 특히 오늘은 모델이 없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보라 전화해야죠.
우리가 완전 이제 사막이 아닌 이상은 아무리 공터라고 하지만 이렇게 바위나 나무나 뭐 이런 가로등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.
가로등 아니에요, 형님.
CCTV가 있을 거 아니야. 자, 그러면 지금 이 배경을 찍어볼게.
예.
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찍은 샷에 뭔가 보라가 거닐면 좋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거든.
전화하라고 빨리.
지금 단조롭게 빌딩만을 찍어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바위를 이용해서 이 빌딩들이 드러나도록 한번 촬영을 해볼게. 우선 모드는 락으로 갈게요. 이게 드러나는 샷이잖아. 뭔가 배경으로 드러났을 때 광활한 느낌이 나오면 더 멋있겠지. 와이드 앵글로 담으면 이 reveal shot이랑 함께 진짜 찰떡궁합이거든. 한번 보여줄게. 바위에 딱 가리고 렌즈 조심해야 돼요, 여러분. 천천히 허벅지를 이용해서 일어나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스쿼트군요. 아.
토르야?
썸네일 찍어줘. 두 번째, 너무 일찍 일어났어.
응, 피곤해 보여. <laughs> 밀어준다.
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옆으로 reveal shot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네. 아, 그걸 한 번에 못해, 지금?
자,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거는 <laughs> 지금은 내가 수동 초점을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나가면서 초점이 확 바뀌거든?
응, 응.
이러면 focus bleeding이라고 그래가지고 화각이 막 왔다 갔다 걸릴 수가 있어. 여기 마지막으로 끝나는 장소에서 초점을 잡아주고 수동 초점으로 촬영을 해볼게.
아, 지금 스스로에게 감탄하신 거?
내가 봐도 지금 닭살로 왔어. 보라야 미안해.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빌딩을 우리가 찍었잖아.
응.
장소를 바꿔서. 오늘 너무 조용히 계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지금까지 반은 떠든 것 같은데, 지금. 어, 수영 찍나요, 수영?
수영하라고?
<laughs> 옷이 딱 수영 복장인데 편한데, 지금.
안에 빨간 수영복 입어가지고. 여기 연못이 있어요. 그 연못 밑에 뭐가 있어요?
벌레가 있겠죠.
울타리가 있어요. <laughs> 유튜브 각 좋아?
아니, 아니.
자, 이것도 역시 이 울타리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reveal을 할 수 있어요.
음.
요거는 화각을 조금 더 당겨서 해볼게요. 우선 포커스를 울타리가 아닌 저 뒤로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촬영을 해볼게요. 방금 나비까지 완벽했다. 근데 여러분들 뭔가 이상한 걸 못 느꼈어요?
느끼고 있어요.
뭐요?
형이 많이 피곤해 보여요.
뭔가 좀 옛날 시대로 돌아간 것 같지 않아?
네?
아니 왜냐면은 지윤 이 친구들이 항상 여기 스페셜한 걸 막 달아주고 했었어.
음. 아,
지금 보면 그냥 일자잖아. 자, 최초 공개하겠습니다. 아, 조금 제 가방에 있어 먼지가 묻었는데 이해해주세요. 이게 뭘 것 같아?
쓸데없는 거.
이거는 second hand grip이야.
음.
그리고 이거는 손목을 이렇게 받쳐줘서 웨이트를 좀 분산시켜주는 것 같아.
받칠 수가 있어.
내가 써봤는데 확실히 편하긴 해.
밤 같은 거구나.
이제 다 장착이 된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거를 돌리면 위치를 조정할 수 있어. 어때?
운동기구 같아요.
이렇게 여기를 받쳐줘서 손목에 무리가 좀 덜 가거든?
음.
그리고 이렇게 또 잡을 수도 있고 받칠 수도 있으니까 확실히 언더로 갈 때 되게 편하더라고.
오, 음, 맞아요.
짐벌 들면 알지? 여기. 이젠 짐벌도 건강을 챙겨주는 시대가 왔다.
음,
무빙이 없는 촬영들을 주로 했으니까 이번에는 무빙을 가져가면서 reveal shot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뛰는 거예요?
너는 안 뛰어도 돼. 내가 뛸게. 자, 똑같이 앞에서 시작해서 뒤로 갈 거기 때문에 수동 초점으로 건물들을 잡아주고 넌 그 자리에 나로 뒤쪽으로 쭉 찍어주면 돼.
나,
해볼게요. 나 나무로 가리고 있고 이렇게 되면 나무로 보이는 이 푸른 환경에서 도시까지 나오게 되거든. 그럼 내가 그리고 뒤로 스텝을 밟았잖아.
네.
조금 더 편하게 하려면 어차피 우리 락 모드니까 이렇게 스크린 보고 녹화 눌러주고 이 상태로 앞으로 가면 돼.
음,
마무리까지. 아! 이제 안 돼. 난 큰일 났어. 먼저 갈게. Weebill 3와 함께 reveal shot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봤고요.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참고를 해서 아주 멋진 샷을 모델이 없어도 얻으실 수 있으니까 모델이 있건 없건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저는 경험이랑 돌아다니면서 이 reveal shot을 응용을 해서 몇 가지 촬영들을 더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더 찍는다고? 미친 거 아니야, 지금? <laughs> 네잎클로바를 찾았다고요?
어, 뻥이야.
아, 멋있어요.
아, 근데 여기도 멋있다.